올해도 어김없이 외국인 유학생 독도사랑 한국어 말하기 대회가 개최됩니다. 독도의 아름다움과 역사 등 독도에 관한 주제를 콩트, 연극, 뮤지컬, 춤 등 다양한 형태로 표현해주세요. 국내 대학 외국인 유학생이라면 누구나 2024년 9월 2일부터 2024년 9월 29일까지 접수하시면 됩니다. 한국어 실력도 키우고 상금과 울릉도와 독도 탐방의 기회도 잡아보세요. 많은 외국인 유학생들이 참여하여 독도 사랑을 전 세계에 알릴 수 있는 뜻깊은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지금 바로 참여와 응원을 부탁드립니다.
한국에서 독도란 걸 세계인들 모두에게 알려야 할 역사. 저 바다 건너편에 검은 욕망 드러내 달려드는 검은 손길.